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 봅니다. 예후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마흔 해 동안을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시비야는 브엘세바 사람이었다. 요아스는 여호야다 제사장이 가르쳐준 대로 하였으므로 일생 동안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다만 산당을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향을 피웠다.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말하였다. 주님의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헌금, 곧 일반 헌금과 의무적으로 부과된 헌금과 자원하여 주님의 성전에 가져오는 헌금을 모두 제사장들이 각 담당 회계로부터 받아서 성전에 수리할 곳이 발견되는 대로 그 수리할 곳을 모두 고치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스물세 해가 지나도록 제사장들은 그 성전에 수리할 곳을 고치지 않았다. 요아스 왕이 여호야다 제사장과 다른 제사장들을 모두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아직 성전에 수리할 곳을 고치지 않고 있습니까? 이젠 더 이상 담당 회계로부터 돈을 받아두지 말고 성전을 수리하는 데 쓰도록 직접 넘기게 하십시오. 제사장들은 이 일에 동의하여 제사장들이 백성으로부터 돈을 받거나 성전을 직접 수리하거나 하는 일을 하지 않기로 하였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궤를 하나 가져다가 그 뚜껑에 구멍을 뚫어 주님의 성전으로 들여와서 오른쪽 곧 제단 곁에 그것을 놓았다. 그래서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주님의 성전으로 가져오는 모든 헌금을 그 궤에 넣게 하였다. 그 궤가 헌금으로 가득 찰 때마다 왕실 서기관과 대제사장이 와서 주님의 성전에 헌납된 헌금을 쏟아내어 계산하였다. 계산이 끝나면 그 헌금은 주님의 성전 공사를 맡은 감독관들에게 전달되었고 그것은 다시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들과 건축자들에게 지불되었다. 지불되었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도 지불되었으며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 드는 나무와 돌을 사는 데에 그 밖에 성전을 수리하는 데 필요한 경비로 쓰였다. 주님의 성전에 헌납된 그 헌금은 주님의 성전에서 쓸 은 대접들과 부집게와 대접들과 나팔 등의 금 그릇이나 은 그릇을 만드는 데 쓰이지는 않았다. 그 헌금은 오직 일꾼들에게 주어 그것으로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만 사용하였다. 또 돈을 받아 일꾼들에게 주는 감독관들에 대한 회계 감사를 하지 않았는데 그것은 그들이 성실하게 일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속건제와 속죄제에 바친 돈은 주님의 성전의 수입으로 계산하지 않았다. 그것은 제사장들의 몫이었기 때문이다.
그 무렵에 시리아 왕 하세, 하사엘이 가드를 공격하여 함락시켰다. 그런 다음에 하사엘은 또 예루살렘도 치려고 하였기 때문에 유다왕 요아스는 앞서 유다를 다스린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주님께 바친 모든 물건과 또 자신이 주님께 바친 것들을 비롯하여 주님의 성전과 왕실 창고에 있는 모든 금을 시리아 왕 하사엘에게 보냈다. 그러자 하사엘은 예루살렘을 치지 않고 물러갔다. 요아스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요아스의 신하들이 역모를 꾸며 실라로 내려가는 길에 있는 밀로의 궁에서 요아스를 살해하였다. 그를 살해한 신하는 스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다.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장사하였다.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아멘. 아멘. 다윗 왕과 왕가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계승되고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이 요아스가 살아남기 때문에, 때문이었습니다. 어린 아기 요아스를 살린 것이 그의 고모였던 여호세바였습니다. 그가 성전 안에서 칠 년 동안 몰래 숨어서 숨겨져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고모부 대제사장 여호야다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세바, 여호야다 이 두 사람이 다윗 왕가를 지켜낸 것이죠. 영적 후견인 역할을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감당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곱 살의 왕이 된 요아스는 사십이 년 동안 이 남유다 왕국을 다스렸습니다. 이 요, 요, 요아스 왕에 대한 평가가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절 삼 절 보시면 요아스는 여호야다 제사장이 가르쳐준 대로 하였으므로 일생 동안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다만 산당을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향을 피웠다. 요아스의 일생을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일생 동안 주님 보시기에 바른 일을 하는 왕이었다. 그러면서 다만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 지금 왕을 평가하는 항목에서 보면 우리 역대기도 그렇고 열왕기에도 보면 왕이 어떤 일을 하였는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왕이었는지를 평가하면서 왕을 평가하는 항목 중에 한 가지가 산당을 어떻게 하였는지를 늘 기록합니다. 이 산당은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이 지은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기 전까지는 각 지방에 있는 미니 임시 성전의 역할을 했습니다. 성소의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이 산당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에 이 산당이 이미 존재하고 있었는데, 그것은 가나안 족속이 이전에 바알신을 숭배하던 곳이었습니다. 이것이 가나안 풍습에서의 산당은 바로 우상 숭배, 바알신 숭배와 연결이 돼 있었죠. 솔로몬 성전이 지어지고 나서 이 산당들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이제 예루살렘에 세워졌기 때문에. 그런데 지방에 있었던 이 임시 산, 이 성소였던 산당들이 제거되지 않고 가나안 족속의 우상 숭배의 이 관습과 맞물려서 우상 숭배로 이어지곤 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산당에 대한 왕의 태도가 왕을 평가하는 중요한 한 항목 중에 하나였다는 겁니다. 산당까지 제거한 왕이었느냐, 아니면 산당은 그대로 두었는가. 그리고 혹은 산당을 오히려 더 세우고 우상숭배를 조장하였는가. 이 산당이 중요한 왕 평가의 한 항목이었다는 거죠. 요아스는 이 산당에 대해서는 손을 대지 못하고 그대로 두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그가 어릴 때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일곱 살 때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가 영향력을 어, 행사할 수 없었고 이미 확립된 관습을 어, 새롭게 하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하나님 앞에서 일생 동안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가 행한 올바른 일이 무엇이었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성전을 보수하는 일이었습니다. 사 절, 오 절에 보시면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말하였다. 주님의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헌금, 곧 일반 헌금과 의무적으로 부과된 헌금과 자원하여 주님의 성전에 가져오는 헌금을 모두 제사장들이 각 담당 회계로부터 받아서 성전에 수리할 곳이 발견되는 대로 그 수리할 곳을 모두 고치도록 하십시오. 성전을 수리하는 일에는 막대한 경비가 소요되죠. 솔로몬 성전을 건축할 때 누가 앞장을 섰습니까? 왕인 솔로몬이 앞장을 섰기 때문에 성전이 건축될 수가 있었습니다. 성전을 수리하는 일에도 제사장들이 할 수 없는 막대한 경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왕이 직접 앞장서서 성전 수리를 지시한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성전 수리를 위해서 사용할 헌금을 언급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드리는 헌금에는 세 종류의 헌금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성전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 모든 사람들은 성전에 성전세로, 이 세금과 같은데 헌금이지만 세금과 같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세를 의무적으로 바쳤습니다. 그러니까 그 금액은 크지는 않았지만 반세겔씩 성전 헌금으로 바치게 했어요. 또 하나의 헌금은 여기 지금 세 가지 이렇게 나눠 있는데, 일반 헌금, 그 다음에 의무 헌금, 그 다음에 자원 헌금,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 있는데, 이 일반 헌금이 무엇이냐 하면 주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십 세에서 육십 세에 해당하는 어른들은 남자는 은 오십 세겔, 여자는 은 삼십 세겔을 내게 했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의무로 내게 했어요. 그래서 일반 헌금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이것도 의무의 헌금입니다. 이십 세에서 육십 세 되는 어른은 남자는 육십, 오십 세겔, 여자는 삼십 세겔을 드리게 했습니다. 이게 일반 헌금. 그 다음에 의무적으로 드리는 성전세 반세겔. 이게 두 종류의 세금이고, 그리고 나머지 한 것은 하나는 이제 자원하여 드리는 헌금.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성전에서 드리는 헌금. 이렇게 세 가지의 헌금을 있었는데 이 세 가지를 다 모두 합쳐서 이제 성전을 수리하는 데 쓰도록 하는 것입니다. 근데 육 절에 보시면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스물세 해가 지나도록 제사장들은 그 성전을 수리할 곳을 고치지 않았다. 성전을 수리할 곳이 분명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요아스가 즉위한 지 이십삼 년이 지나도록 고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들어온 헌금이 성전 수리, 필요한 성전 수리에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왕이 이제 조치를 취하는 겁니다. 칠 절, 팔 절 보시면 요아스 왕이 여호야다 제사장과 다른 제사장들을 모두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아직 성전에 수리할 곳을 고치지 않고 있습니까? 이제는 더 이상 담당 회계로부터 돈을 받아두지 말고 성전을 수리하는 데 쓰도록 직접 넘기게 하십시오. 제사장들은 이 일에 동의하여 제사장들이 백성으로부터 돈을 받거나 성전을 직접 수리하거나 하는 일을 하지 않기로 하였다. 이제 들어오는 헌금을 제사장들이 그 회계 담당자로부터 받기는 했지만 집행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성전 수리의 제사장들이 이제 직접 관여하지 않고 누가 직접 관여하느냐? 왕실이 직접 관여를 하는 거예요.
성전 헌금을, 어, 헌금함을 따로 만들어서 이 헌금을 성전 수리를 위한 헌금함을 만든 거죠. 그래서 그 헌금함에 헌금을 넣게 하고 이 헌금함에 들어오는 세 가지 종류의 헌금을 헌금궤가 가득 찰 때마다 왕실 서기관과 대제사장이 입회하에 계산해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일꾼들에게 이제 지급해 준다는 거죠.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시면 계산이 끝나면 그 헌금은 주님의 성전 공사를 맡은 감독관들에게 전달되었고 그것은 다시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들과 건축자들에게 지불되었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도 지불되었으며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 드는 나무와 돌을 사는 데와 그 밖에 성전을 수리하는 데 필요한 경비로 쓰였다. 주님의 성전에 헌납된 그 헌금은 주님의 성전에서 쓸 은 대접들과 부집게와 대접들과 나팔 등의 금그릇이나 은 그릇을 만드는 데 쓰이지는 않았다. 그 헌금은 오직 일꾼들에게 주어 주님 그것으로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만 사용하였다. 이 헌금을 왕실이 직접 성전을 수리하는 감독관, 그래서 감독관을 통해서 일꾼들에게 지급하게 해서 필요한 물건, 건축에 필요한 재료 구입하게 하고 수리하는 데, 보수하는 데 직접적으로 사용되도록 한 것이죠. 이 헌금이 성전 수리를 위해서 집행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회계감사가 필요 없을 만큼 정확하게 잘 집행되었다. 이렇게 십오 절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와중에서도 성전에, 성전의 수리를 위한 헌금함을 따로 만들어 놓고 성전에 들어온 사람들이 다 거기에다 헌금을 하니까 그러면 제사장들에게는 그러면 헌금이 하나도 지급되지 않고 제사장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원은 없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제사장들에게 지급되는 데 필요한 재정은 그대로 지출되었다. 그것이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생계를 유지하고 제사장의 업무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경비는 지속적으로 지원되고 있었고 그 외의 모든 재정이 다 성전 수리에 사용되었다. 지금 요아스가 이 성전을 수리하고 보수하는 이 일을 새롭게 진행하는 이 부분, 이 성경 본문을 우리가 읽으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다면 이십삼 년 동안 이 성전 수리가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일까요?
왕이 명령을 내렸는데도 이십삼 년 동안이나 이 성전 수리가 지연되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이 성경에는 거기에 대해서 언급은 하고 있지 않지만 이 성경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첫 번째는 왕의 명령이 그만큼 힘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몇 살의 왕이 되었습니까? 일곱 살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이 지나서 지금 이 일이 이루어집니다. 이십삼 년 지나니까 몇 살입니까? 서른 살이죠. 삼십 세가 된 왕의 명령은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곱 살 어린 왕이 하는 말, 이것은 대제사장, 그의 후견인이고 영적 멘토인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말보다 힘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왕의 명령은 후견인 여호야다의 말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왕이 자신 스스로 왕으로서의 힘과 능력을 갖추게 되기 전까지는 왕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 왕의 언행을 한다고 해도 거기에는 아무 힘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명령을 해도 그게 실행될 수가 없는 거죠. 모습은 왕인데 말은 왕의 어, 말인데 거기에는 권세와 힘이 실려있지가 않는 거죠. 또 한 가지 왜 이렇게 지연되었느냐 생각해 볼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제사장들이 이 헌금을 관리하면서 제사장들이 판단하기에는 시급한 일, 필요한 일들이 지금 성전 보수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성전 보수를 위한 일보다는 다른 일을 더 시급한 일로, 더 필요한 일로 보았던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보기에 시급한 일, 필요한 일에 지금 헌금을 사용하고 있었지 정작 시급한 성전 보수에는 재정, 재정이 사용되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본문을 우리가 유, 유, 요아스 왕을 통해서 이 성전 보수가 이루, 이루어지는 이 과정들을 보면서 왕이어도 왕의 권세와 힘을 제대로 갖추기 전까지는 모습만 왕이지 실제로는 왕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 속에서는 어떤 존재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다스리는 왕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다스리는 왕의 공동 상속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죠. 예수 그리스도만 누리시는 하나님의 그 모든 권세를 상속받는 그 권한을 누가 지녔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상속자가 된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왕자요, 하나님의 공주죠. 그런데 모습만 왕의 자녀이지 왕자로서 공주로서 권세와 힘을 갖추지 못하면 실제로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왕의 자녀로서의 역할 감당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보면 무늬만 그리스도인이지 실제로 그리스도인의 권세와 능력을 하나도 발휘하지 못하고 세상에 주눅들어서 살아가는 그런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바로 내가 아닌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점검해 보게 됩니다. 왕의 자녀로서 우리는 세상을 개혁하고 무너진 것을 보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냐, 아니면 무늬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우리 캄캄한 세상 속에서 우리를 불러주셨죠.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주셔서 빛으로 불러주신 그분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셨다. 이 어둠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추게 해주시려고, 주의 영광을 세상 속에 드러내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수리돼야 할 곳을 수리하는 사람, 보수해야 할 곳을 보수하고, 그리고 우리의 이 세상 속에 필요한 곳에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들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변혁시켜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거죠. 실제로 수리가 필요한 곳에 재정이 투입되고, 필요한 곳에 우리의 마음과 시간이 투입되고, 시급한 곳에 우리의 재능과 봉사가 투자되어야 세상 속에서 정말 주님이 필요로 하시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오늘 하루 우리가 왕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늬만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일들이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너진 것이, 무너진 곳들이 보수되고, 어둠과 죄가 만연된 곳에 개혁이 일어나고 회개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일들이 누구를 통해서? 왕의 자녀인 우리들을 통해서 펼쳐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요아스 왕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주님, 주께서 무너진 성전에 보수할 곳들을 요아스를 통하여 보수하고 수리하고 개혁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왕의 자녀인 우리들을 통하여 이 세상에 무너진 곳들이 수리되어져야 해야 할 것들이, 고쳐져야 할 곳들이 수리되고 보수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해 주십시오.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왕의 자녀로서 무늬만이 아니라 힘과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이제 우리의 시간과 삶과 인생과 재정과 우리의 재능과 봉사를 통해서 주님, 세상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가 주님 우리를 통해서 주님 행하시는 그 놀라우신 역사의 현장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는 말이 왕의 자녀답게 힘과 권세가 있게 해주십시오. 무늬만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말과 행동에 권세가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오늘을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를 통해서 회복과 치유, 보수와 재건의 역사, 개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긴급하게 여기시는 일들을 우리도 보게 해 주십시오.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